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미가 7장 1절에서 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이스라엘은 여름 내내 무화과 열매를 먹고 8월에 포도를, 9월에 석류를, 10월에 올리브를, 11월에 대추야자를 먹습니다. 그리고 12월부터 4월까지 겨울 내내 과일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유월절을 전후로 해서 무화과 첫 열매가 맺힙니다. 이 무화과 첫 열매를 파계라고 하는데 상품성은 없지만 가난한 서민들에게는 매우 반가운 열매입니다. 무화과 열매가 맺으려면 이 파계를 따주어야 하는데 무화과 나무의 주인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마음껏 이 파계를 따먹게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인심을 쓰면서도 파계를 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이렇게 파계를 따먹고 나면 5월부터 무화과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1년에 5번 정도 맺히는 무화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미가 선지자는 마치 과일을 딸 수 있는 시기가 아닌 겨울에 그 앙상한 가지에 아무 열매도 없는 그런 나무를 바라보는 심정으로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마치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가 열리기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아무런 소망도 없이 그렇게 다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에 경건한 자가 남아있지 못하고 정직한 사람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오직 심판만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눈에 그렇게 보였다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창세기 6장에는 하나님께서 노아의 때 사람들의 악함을 보시고 말씀하신 것이 나옵니다. 5절부터 7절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셨는데 그들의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노아의 때와 같이 지금 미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의 마음을 보셨을 때 모두 악하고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미가 선지자의 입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재앙이로다. 그렇습니다. 너무나 슬프고 악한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경건하고 정직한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오직 악을 행하며 다른 사람들을 해치려고 꾀를 쓰는 사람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상태는 하나님께서 당장 심판하셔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재앙이라고 말하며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여름 과일이 하나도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의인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한 사람의 의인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 슬프고 재앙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한 사람을 찾으시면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엘리야의 심정을 가진 세례 요한을 통해 주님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어둡고 악하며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나타내시며 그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위인들은 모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물로 제사를 드린 한 사람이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방주를 만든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한 사람이었고 모세가 한 사람이었으며 다윗 왕이 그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14절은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서 주님께서 무화과 첫 열매인 파괴를 찾으셨지만 없었습니다. 당연히 유월절 시기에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파괴가 열려 있어야 했지만 잎만 무성했지 열매는 없었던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그렇게 당연히 있어야 할 열매가 없는 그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는 다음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라버렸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의인을 찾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사람을 찾으시지만 찾지 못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의미가 있는 사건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 경건한 자와 정직한 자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보며 두려웠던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의롭고 경건한 사람을 찾지 못하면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우리에게도 미가 선지자와 같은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죄를 지으며 사람들을 해칠 계획을 세우지만 그 모든 계획이 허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아무도 자기의 계획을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눈에 기쁨을 주고 만족을 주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더 많은 죄를 질수록 나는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경건한 삶을 살고 정직한 삶을 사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아무리 악해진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세상의 악함이나 죄악됨과 관계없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